안녕하세요. 청구부터 세금계산서 발행, 입금 확인, 미수까지 자동화하는 청구스입니다. 오늘은 계약의 해제 수정 세금계산서가 뭔지, 가산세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홈택스를 통해서 발행하는 방법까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계약의 해제라는 게 뭔지 정확히 짚고 가겠습니다. 계약을 체결을 하고요. 서비스나 상품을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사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서비스나 상품을 제공하기 직전에 상대방 혹은 우리가 계약을 파기하게 됩니다. 즉 상품 공급도 안 됐고 서비스 제공도 안 했고 그냥 계약 자체가 깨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경우를 계약의 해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이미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경우라면 이때는 계약의 해제라는 수정세금 계산서를 다시 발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계약의 해제 수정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때 가산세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딱 이 화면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계약의 해제 수정세금 계산서 발행 시에 작성일자는 계약의 해제일이 됩니다. 그리고 작성일자 기준으로 다음 달의 십 일까지 발급해야 가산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시를 들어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에 계약이 해제가 됐습니다. 이때는 팔월 십일 전에 수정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면 가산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월 십일 이후에 발급하게 되면은 가산세가 발생합니다. 일 퍼센트의 지연 발급 가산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즉 계약의 해제일에 다음 달 십 일 전에 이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면요, 가산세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십 일 이후에 발급하게 되면은 가산세가 발생합니다. 계약의 해제 상황에서 수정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때 이 해제일과 다음 달 십 일만 기억하시면 가산세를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홈택스에 들어가서 계약의 해제 수정세금 계산서를 어떻게 발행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홈택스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주십니다. 좌측 상단의 계산서 영수증 카드 부분에서 수정세금 계산서 발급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 화면이 나오는데요. 당초 발급분이 없는 경우는 이제 종이세금 계산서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저희는 전자세금 계산서를 가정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초 발급분이 있는 경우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수정할 전자세금 계산서를 조회해 주셔야 되는데요. 뭐 작성일자를 기준으로 날짜를 선택하고 조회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발행했던 세금 계산서가 나오면 클릭하고 수정세금 계산서 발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수정세금 계산서 발급에 여섯 가지 사유가 있는데 저희는 계약의 해제를 선택할 거기 때문에 계약의 해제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모든 데이터가 채워져서 수정세금 계산서 양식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수정해야 될 것은 작성일자와 품목별 월일인데요. 작성일자를 계약의 해제일로 입력을 하고 여기 품목 월일도 계약의 해제일과 동일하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데이터는 제대로 채워져서 저절로 나오기 때문에 따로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발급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요약본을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공동인증서 인증을 한번 끝내면 실제로 세금계산서 발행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계약의 해제 수정세금계산서 발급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수정세금계산서 중 계약의 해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영상이 우리 중소기업의 대표님들과 실무 담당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주 한 번 이상 더 중요한 정보, 더 실전적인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